이런 일의 간증 스토리를 시작합니다. 저는 그냥 모른 척 지나쳤습니다. 그날 비가 유난히 세게 왔습니다. 아파트 현관에서 쿵 하는 소리와 함께 무거운 박스가 터져 내용물이 바닥에 굴렀습니다. 노란 레인코트, 빗물에 흠뻑 젖은 운동화, 괜찮습니다라고 말하는데 그 말보다 더 크게 떨리는 손이 보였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순간 제 안에 조용한 변명이 울렸습니다. 나도 늦었어. 나도 힘들어. 그런데 문틈 사이로 본 그 손등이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저녁에 집에 돌아오니 문 앞에 메모가 붙어 있었습니다. 무거운 택배는 일 층에 두었습니다. 비 조심하세요. 죄송합니다. 다섯 글자 죄송합니다가 가슴을 쿡 찔렀습니다. 그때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그리고 주님이 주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지금 내가 내릴 수 있는 선택이고 행동이고 순종이라는 사실이 뼈아프게 다가왔습니다. 그 밤 뒤척이다가 조용히 결심했습니다. 내일은 다르게 하자. 작게라도 내가 먼저 손을 내밀자. 아침이 되었습니다. 비는 잦아들었지만 바닥에는 물기가 남아 있었습니다. 일 층 로비에서 따뜻한 커피를 두 잔 샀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노란 레인코트가 다시 보일 때까지. 잠시 후 그분이 들어왔습니다. 손목엔 테이프가 감겨 있고 한쪽 어깨가 조금 굽어 있었습니다. 저는 먼저 다가가 말했습니다. 어제 도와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오늘은 제가 같이 들어드려도 될까요? 그분이 잠시 놀란 표정을 짓더니 미소를 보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무거운 게 많네요. 계단을 오르며 짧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손목 괜찮으세요? 어제 살짝 삐끗했어요. 이런 날은 친절이 제일 큰 힘이에요. 현관 앞에 박스를 내려놓고 커피를 건넸습니다. 그분은 컵을 두 손으로 감싸쥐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실 어제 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오늘 같은 날 누가 한 번만 도와주면 얼마나 좋을까. 제 안에서 무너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제가 어제 그 한 번을 놓쳤어요. 죄송해요. 괜찮으시다면 잠깐 기도해도 될까요? 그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짧게 기도했습니다. 주님, 오늘 이 손에 힘을 주세요. 피곤한 몸과 마음에 따뜻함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백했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그 순간 복도에 남아있던 어제의 빗물이 조금은 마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 삶 속에 늘 손을 내밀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회사에서 또 하나의 장면을 마주했습니다.
동료 민재 씨와 작은 오해가 생겼습니다. 서로 바빴고 말은 날카로워졌고 내 마음엔 변명이 쌓였습니다. 내가 왜 먼저 사과해야 하지? 나도 힘든데. 그런데 말씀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사랑은 자존심보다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는 선택. 지금 내가 선택할 차례였습니다. 점심시간 제가 먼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민재 씨, 어제 내 말이 거칠었다면 미안해요. 시간 괜찮으면 커피 한잔 할까요? 잠시 후 답장이 왔습니다. 저도 죄송해요. 요즘 집안일로 정신이 없어서 고마워요. 우리는 커피를 마시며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나눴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속으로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주님, 판단보다 긍휼을, 무관심보다 사랑을, 분주함보다 멈춤을 선택하게 하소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한 구절이 마음을 스쳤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뜰에 들어가라. 맞습니다. 감사는 문을 열고 사랑은 그 문으로 들어가는 발걸음이었습니다. 행복은 거창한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현관 로비에서, 사무실 복도에서 아주 작은 친절 하나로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당신은 최근에 놓친 손 하나가 있나요? 마음속에 떠오르는 얼굴이 있나요? 오해가 쌓인 가족, 연락이 끊긴 친구, 늘 무표정하던 동료, 매일 마주치는 이웃. 오늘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 사랑은 먼 길이 아니라 한 걸음입니다. 그 한 걸음이 누군가의 오늘을 바꿉니다. 어제의 저처럼 누군가의 기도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세 가지를 시작했습니다. 첫째, 먼저 문을 잡아주기. 둘째, 괜찮으세요? 라는 한 문장을 아끼지 않기. 셋째, 하루 한 사람의 이름을 불러 중보하기. 놀랍게도 이 세 가지가 제 하루의 공기를 바꿔놓았습니다. 날씨가 흐려도 일정이 빡빡해도 감사가 문을 열고 사랑이 발걸음을 인도하면 그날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다시 고백합니다. 주님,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이 계명은 오늘 여기서 지금 실천하는 서로 사랑입니다. 그리고 시편 백 편의 고백처럼 감사함으로 문에 들어가고 찬송함으로 뜰에 서게 하소서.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마음이 지치고 관계가 엉켜있고 도움을 말하기 어려운 분이 있다면 하나님이 조용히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나는 너를 보고 있다. 내가 먼저 너에게 다가간다. 그리고 너를 통해 누군가에게 다가가겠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부터 일 분 기도로 서로를 위해 중보하겠습니다. 댓글에 오늘 중보하고 싶은 한 사람의 이름을 남겨주세요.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지금 이 순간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이 말씀을 붙듭니다. 멀리만 찾던 행복을 멈추고 오늘 곁에 있는 사랑의 기회를 보게 하소서. 주님이 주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그 말씀을 오늘 순종으로 살게 하소서. 무관심 대신 사랑을, 판단 대신 긍휼을, 분주함 대신 멈춤을 선택하게 하소서. 우리의 상처와 두려움을 만지시고 먼저 손 내밀 용기를 주소서. 이 영상을 함께 보는 모든 이에게 한 마음을 주셔서 서로를 위해 중보하게 하소서. 가정과 일터와 교회 위에 화해와 용서를 부어주시고 지친 이들에게 새 힘을 주소서. 병상에 있는 이들, 외로운 이들, 빚과 불안 속에 잠 못 이루는 이들을 위로하시고 필요한 도움의 문을 열어주소서. 시편의 고백처럼 감사함으로 주의 문에 들어가고 찬송함으로 주의 뜰에 서게 하소서. 오늘 필요한 은혜를 넉넉히 공급하시고 우리 도시와 이 땅에 미움보다 사랑이, 절망보다 소망이 흐르게 하소서. 지금 제 곁에 사람에게 먼저 손을 내밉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공유로 사랑을 전해주세요. 댓글에 오늘 중보하고 싶은 이름을 남겨주세요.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행복은 가까이에, 사랑은 지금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이런일의 간증 스토리를 통해 온전한 복음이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